수도권뿐만 아니라 충청권, 경북권, 경남권, 호남권 등 전국 거의 모든 지역에서 확진 환자 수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자가진단 키트는 10분에서 30분 내외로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 수단입니다. 알려져 있다시피 미국, 영국, 독일 등에서는 이미 방역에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가 진단 키트에 대한 필요성이나 수요가 제기가 되면서 좀 더 정확한 그런 진단 키트를 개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관계 부처와 또 업계에서 계속 검토가 진행 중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어서 코로나 백신 상황 그리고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에 대한 검찰의 수사 마무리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지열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코로나 상황부터 보죠. 신규 확진자 수가 587명. 주말 상황을 생각해 보면 뭐 사실상 600명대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늘 그렇지만 월요일 같은 경우 이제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검사 건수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숫자가 많이 줄어들지만 사실은 줄어들었다라고 할 때 지난주 금요일과 비교할 게 아니라 지난주 월요일과 비교를 해봐야 될 것으로 봅니다.
네.
지난주 월요일 같은 경우 473명이거든요.
네.
100명 이상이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 600명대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자, 그 수도권하고 부산에서의 유흥업소 영업 금지가 이제 내려진 상태인데 오세훈 서울시장이 자영업자들 고통 줄여야 된다라고 하면서 상생 방역 방안을 곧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업시간을 탄력적으로 운영하겠다라는 건데 영업 금지된 유흥업소에 이제 어떻게 최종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부를 영업을 하게 해주겠다 이런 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구체적으로 방안이 나온 건 아니고 그렇게 의견을 물었다라고 합니다. 정확히 지금 방역당국에서는 6가지 업종을 영업 금지를 시키고 있는데 오세훈 시장 쪽에서 문의를 한 것은 그 6가지가 아니라 한 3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서 이 업소는 뭐 자정까지, 예를 들어서 감성주점이라는 것은 자정까지, 그 헐덤펍 같은 건 11시까지, 그리고 그 전 단계 같은 경우는 10시까지 이렇게 좀 나눠서 영업 금지를 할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좀 뭐 어느 정도 허용을 하자라는 그런 취지로 보입니다.
네. 자, 자체적인 거리두기를 하기 위해서 자가진단 키트를 도입하는 것을 제안을 했는데요. 그것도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곧 망하게 생겼다. 이런 호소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해법은 영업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오전에 중대본 회의에서 중앙정부가 자가진단 키트 도입을 적극 검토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자가진단 키트는 10분에서 30분 내외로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 수단입니다. 영업장의 자가진단 키트 활용을 전제로 서울형 거리두기 매뉴얼이 시행이 된다면 업종별 특성을 반영한 영업시간 연장이 가능해지는 등 큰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방역체계에 완전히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지금 앞서 그 유흥업소의 영업시간 금지에 대해서 일부 조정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그렇고 자가진단 키트도 그렇고 다 자영업자들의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잖아요.
예.
좀 더 영업을 해서 문을 좀 열게 하는 방안을 좀 찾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일반 자영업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마스크를 벗거나 예를 들어서 백화점 같은 매장 같은 곳들, 백화점이 아니라 일반 매장 같은 곳들은 마스크 벗을 일도 없고 하기 때문에 방역수칙에 특별하게 장애가 없는데 지금 딱 이 하필 유흥업소가 나온 것도 그렇습니다.
네.
내부에서 장시간 밀폐된 공간에서 밀접 접촉해서 마이크도 없이, 그러니까 마스크 없이 활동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첫 번째로 나온 게 조금 전에 상생 방역에서 시간을 좀 탄력적으로 주자는 거고, 자가진단 키트를 어떤 식으로 이용할 거냐면 영업장 입구에 배치를 해서 검사를 직접 하는데 그게 한 10분에서 30분이면 결과가 나오니까 이게 음성으로 나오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자라는 거거든요.
네. 그 모든 이용자를 그렇게 하겠다는 건가요?
그게 모든 이용자를 그렇게 할 것인지 <laughs> 아니면 뭐 일부 발열 검사를 해서 뭐 37도가 넘어가면 그렇게 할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문제가 있습니다.
이상이 있는 사람만 원하면 한다든지.
지금 당장 우리 식약처에서 승인하고 있는 자가진단 키트는 없고요. 해외에서 이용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고는 하지만 이게 검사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는 게 중론으로 보이거든요. 저도 사실 연말 연초에 자가격리를 접촉을 했다가 2주를 있었는데 그때를 떠올려 보면 음성 반응이 나온데도 불구하고 2주 격리를 시켜놓고 그리고 경과를 지켜보다가 2주에 나오기 전에도 또 검사를 했거든요. 그렇게 엄격하게 철저하게 막았기 때문인데 이게 50%도 안 되고 그나마 바이러스 배출량이 적을 때는 검사도 안 되면 그러면 절반 정도는 걸러지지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아주 거칠게 표현해서. 그럼 절반 정도 걸러지지 않은 분이 유흥업소에 들어가서 아무 제한 없이 그러면 활동을 하게 되면 그거는 이게 그 감염병이라고 하는 특성을 생각해 봤을 때 너무 큰 위험이 아닐까라는 우려가 좀 듭니다, 사실.
식약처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치고 이쪽 전문가들 생각은 어때요?
예. 전문가분들도 뭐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 말씀드린 것 같은 우려를 표시하는 분들이 저도 대부분이다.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 말씀 자체가 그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제가 들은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이 사항은 이제 서울시 오세훈 시장이 취임하면서 어떤 의욕을 가지고 내놓은 안이기 때문에 논의는 사실은 필요해 보입니다.
예.
그냥 뭐 무시할 사항은 아니고 여기 이게 과연 바람직한 방향인지 전문가들도 그렇고 정부 당국도 같이 좀 한번 논의를 해볼 사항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은 해보고요. 자, 코로나 백신 상황 이 정도 마무리를 짓고요.